지용구의 Smart Work and Smart Life 첫 회인데요. 스마트워크 하면 스마트하게 일한다 이런 거고, 스마트라이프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한 삶을 산다 이런 제목을 이렇게 해봤는데, 제가 사실 조금 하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스마트워크 이쪽에서는 우리 지용구 대표님을 따라갈 분이 잘 없는 것 같아가지고 지용구 대표님을 모시고 이런 코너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지용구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과찬의 말씀이고요. 대표님 충분히 스마트하신데 제가 스마트워크한 부분들을 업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대표님이 이렇게 칭찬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사실은 이제는 기술의 깊이보다는 응용의 넓이를 추구하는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스마트한 부분들을 잘 활용하고 있는 사람들을 알고 있는 것이, 그리고 그런 사람처럼 돼보려고 적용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인 것 같아서 좋은 질문을 주시면 제가 좋은 가이드 아니면 저의 방법론 이런 부분들을 재미있게 좀 설명하는 그런 코너로 이어가 보고 싶습니다.
네. 예.
네.
안 그래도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런 걸 IT 기기 같은 거 좀 잘 활용을 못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는 오빠 같은 이런 IT 기기 이런 걸 잘 아는 사람 한 명만 있으면 그냥 물어보면 이게 다 되는데, 이런 smart life, smart work 이런 쪽에서도 진짜 대표님 같은 분 한 분 딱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게 쉽게 다 물어보면 되니까 되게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모시고 첫 번째 이제 시간을 이제 마련해 봤는데, 스마트워크 그러면 스마트하게 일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좀,
스마트워크 하면 이제 일이 먼저 생각이 나는데, 우리가 일 그러면 일도 딱딱하고 좀 귀찮고 성가시고 할 수 없이 억지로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예, 일하는 거.
근데 사실은 일은 우리 삶에 기쁨도 주고 슬픔도 주고 그 다음에 피해갈 수도 없는 것들이거든요.
네,
일을 어차피 하는 일을 좀 더 재미있게 즐겁게 한번 해보자 라는 측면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요즘에 이제 과학기술의 발달, 그 다음에 스마트폰 같은 기기 도움들을 많이 받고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런 기기의 도움, 그 기기가 주는, 기술이 주는 혜택은 우리가 빨리 체득하고 그렇지 않은 어떤 그런 부작용 같은 것들은 알아야 또 멀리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가릴 수 있고 그런 부분들로 해석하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21세기 풍요의 시대 정보의 바다를 살고 있는 우리들이 피할 수 없는 일이라면 그 일을 좀 스마트하게 기술의 혜택을 받으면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그래서 작년에 그 지용구 대표님께서 Smart Work and Smart Life라는 이런 책을 쓰셔가지고 그래 그 이름 그대로 이렇게 우리가 코너를 만들어 봤잖아요. 그럼 우리 첫 번째 순서로 해가지고 우리 뭐에 대해서 이야기할까요?
오늘은 제가 좀 1회이기 때문에 모두들 잘 알고 있을 만한 앱들 위주로 한번 잡았으면 좋겠는데, 최근에 스마트 시대란 부분들에 대한 용어가 그냥 유행처럼만 흘러다니고 있어요.
네. 네, 많이 좀 쓰시는 거. 네.
스마트라는 부분들의 어떤 그런 본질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스마트라는 부분들의 어떤 그 본질, 우리가 스마트 시대가 기존에 스마트가 붙어있지 않은 것과는 무슨 차이가 있는가 이런 얘기를 시작으로 해서, 그러면 스마트한 앱은 어떤 것이 있을까?
네. 네. 음,
그래서 오늘은 기록 메모는
아, 메모. 네.
일 영역과 라이프 영역에 이렇게 중첩되어 있는 영역일 것 같아서 메모와 기록하는 습관들을 좀 스마트하게 하는 방법으로 찾아보면 어떨까?
네. 네.
거기에 해당하는 앱들은 무엇인가? 그런 부분들로 주제를 좀 다뤄보고 싶었고요.
음,
그런 주제 중에서 요즘에 에버노트라고 굉장히 뜨고 있는 앱들이 있습니다.
네, 에버노트. 그렇죠.
그래서 그 부분들을 저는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 라는 부분들을 가지고 1회를 한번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안 그래도 요새 뭐 에버노트는 그냥 대세가 된 것 같더라고요. 에버노트 안 쓰는 사람은 오히려 좀 이상한 사람 같이 좀 느껴지는 그런 게 있는데 저도 에버노트를 계속 쓰고 있고 그런데 에버노트를 그냥 단순하게 그냥 메모용으로만 이렇게 쓰는 사람이 있고 막 다양하게 이렇게 활용을 하는 그런 사람이 또 있더라고요. 지용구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이렇게 잘 활용하시는지 좀 궁금해요.
저도 에버노트를 사용한 지 이제 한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3년. 에버노트를 쓰기 전에 다양한 여러 앱들을 좀 사용해 봤는데, 에버노트를 즐겨 쓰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이제 딱 정리해 달라고 하면 일단 클라우드형이라 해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 이동하면서 기록하는 부분들을 사무실 공간에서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에서도 똑같이
네,
꺼내서 볼 수 있고, 또 PC나 데스크탑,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에서 기록해둔 부분들의 자료들을 이동하면서 모바일에서 또 꺼집어내서 쉽게 언제 어디서나 볼 수 있다는 장점들.
네, 네, 네,
그 다음에 에버노트라는 부분들이 이렇게 매뉴얼이 딱히 필요하지 않고요. 그냥 우리가 그냥 흰 백지에 기록이 필요할 때 언제 어디서나 기록을 해두면 되듯이 에버노트도 그냥 사용 방법이 굉장히 쉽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사용하면서 데이터가 많이 축적되고 쌓이다 보니까 이젠 다른 걸로 옮겨 타기가 좀 부담스러워졌죠.
네.
그래서 이제 에버노트, 근데 그 에버노트가 일단 무료로 해서 시작을 먼저 한 것도 좀 있어요.
그러게요.
무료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용량을 무료가 줄 수 있는 용량을 초과했기 때문에 유료로 좀 쓰고 있는데,
음,
에버노트 측에서 계속 새로운 기능이라든가 편의성에 대한 어떤 그런 이지한 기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계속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시키고 기능들을 개선해 주고 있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는 익숙해져 있는 부분들을 계속 쓰자라는 부분들, 뭐 그들이 기능 개선에 어떤 그런 적극성을 보이지 않는다면 뭐 계속 새로운 앱들을 좀 시도해 볼 텐데, 아주 꾸준히 업데이트를 시도하면서 사용자들의 편리성이라든가 사용자의 요구사항들을 그때그때 잘 반영을 하고 있는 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주로 에버노트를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 메모하는 앱이 사실 되게 많잖아요.
굉장히 많죠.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메모장 이런 것도 있고, 또 뭐가 있나, 어썸노트 같은 뭐 이런 것도 있고, 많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사람들이 에버노트를 써요.
네, 네.
에버노트만의 그런 매력이랄까?
음.
그게 뭘 꼭 집을 수 있을까?
그래서 그 다양한 any device를 사용하지만 정보는 하나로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되게 좋은 거죠.
예,
그래서 장비마다의 그 뭐 대동소이한 기능들을 갖고 있지만 특별하게 이동성, 휴대성, 그 다음에 뭐 생산성 이런 거에 따라 단말기의 특성들이 좀씩 틀리잖아요.
예,
대부분 비슷한 기능들을 갖고 있지만 이동할 때, 여가 생활을 할 때, 라이프 존에 있을 때, 뭐 워크 존에 있을 때, 사무실에 있을 때, 밖에 있을 때 이럴 때마다 정보와 기록의 목적은 같지만 도구는 다양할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다양한 도구를 쓰지만 기록된 정보는 하나로 한 곳에서 관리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같은 기록이 여러 군데 분산되어 있다 보니까, 그죠? 어느 게 최신 데이터인지를 우리가 모르고 착각할 수도 있죠.
초기에는 사실 저도 그게 메모 앱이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썼었는데 나중에 되다 보니까 그냥 워드 프로세서다. 그냥 긴 문장도 그냥 거기서 다 하고 그래서 메모 앱이다 하는 이런 생각을 많이 좀 예, 지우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예. 사장님도 뭐 긴 글 같은 것도 많이 쓰세요?
긴 글도 많이 쓰고요. 그, 뭐, 웹서핑이나 그 다른 기사들 포스팅할 때 기사를 읽고, 읽은 내용에 대한 것들을 스크랩해서 에버노트에 보관을 좀 많이 하죠.
네, 네,
그래서 그 제가 한번 본 것들에 대한 글을 다시 찾을 때 예, 포탈에 들어가 찾지 않고 일단 제가 한번 봤던 기억은 있지 않습니까?
아, 네, 네, 네.
그래서 에버노트가 다시 찾습니다.
왜냐하면 그 에버노트에 기록해 한 데이터에는 그 포스팅된 데이터, 원본의 글과 저의 그 당시에 봤을 저의 생각이 같이 담겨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제가 어떤 다시 그 정보를 찾을 때 찾는 횟수가 많아지면서 그 지식이 저한테는 지혜로, 깨달음으로 많이 보는 횟수가 많아질수록 저의 진정한 정보가 되어가는 느낌도 좀 받거든요. 그래서
그 뭐 복사해다 붙여넣기 이렇게.
그렇죠. 복사해서 붙여넣기 아니면 태그만 URL 주소만 갖고 있고 거기에서 얻은 제 정보와 제가 만약에 그 정보를 찾았을 때 목적성이 있을 거 아닙니까?
아, 예, 네, 네,
단순한 정보를 알기 위해서 라는 것보다는 제가 갖고 있는 뭔가 저의 사고나 제 생각들하고 더해진 제 댓글들이 그 원문에 같이 플러스 돼 있죠.
네,
Add-on 돼 있죠. 그러다 보니까 그 포털에서 찾은 지식은 제게 아닌 거죠. 사실은 제가 그냥 잠시 그냥 본 거죠.
음,
접속해서. 근데 이제 제 에버노트에 기록된 데이터는 많이 보고 찾아볼수록 저의 지식이 될 가능성이 되게 높죠. 그래서 우리는 이미 스마트 시대라는 것이 클라우드 시대라는 것이 특히 요즘에 유비쿼터스라는 용어로 많이 표현되는데 접속의 시대를 살고 있는 거거든요. 지식은 언제든지 접속할 수 있는 시대가 접속하면 다 알 수 있는 시대가 돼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기록의 습관은 통찰과 직관을 자라게 하고 키우는 굉장히 매우 중요한 습관이기 때문에 기록하고 다시 보고 기록하고 다시 보고 반복하고 되새기는 반추하는 어떤 그런 행동들이 저는 스마트 라이프나 스마트 워크 영역에서 둘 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한번 기록해 놓은 데이터를 다시 한번 꺼집어냈을 때 그 데이터의 가치, 지식의 가치가 자라게 할 것이냐, 아니면 그 지식은 그냥 휘발성으로 날아갈 뿐이냐라는 부분들의 가치는 기록의 습관, 내가 필요할 때 빨리 꺼집어내서 볼 수 있는 습관하고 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미칠 것 같아요.
음, 음.
라고 이렇게.
그 태그를 많이 이용하라고 하더라고요.
태그는 이제 우리가 글을 읽을 때 글의 내용 중에서 주석을 달듯이, 뭐 첨삭하듯이 그런 식으로 태그를 이용 잘하면 나중에 자기가 이제 정보를 조합하고 찾아낼 때 되게 좋습니다.
예, 예,
분류할 때도 되게 좋고요.
예.
사실은 저는 이제 Smart Work, Smart Life, 저는 이제 글 쓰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전문적으로 글 쓰는 사람이 아닌데 이 책을 쓸 때 이 책을 작성하는 방법 중에서 에버노트로 거의 90% 이상을 작성한 것 같아요. 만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버노트로 쓴 책이라고 보셔도 돼요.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제가 책으로 표현하고 싶었던 글들이라든가 정보들을 텍스트, 뭐 예를 들어서 이미지, 아니면 통계자료, 그다음에 동영상 같은 것들을 에버노트에 기록을 많이 해두었어요. 그 대신 태그를 잘 달아놨기 때문에 책을 챕터의 목차를 구성하고 나서 그거에 관련 정보를 찾아낼 때 굉장히 많이 유용했죠.
네.
그래서 에버노트가 제가 이 책을 쓸 때 도움을 많이 줬던 툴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 에버노트가 무료 버전은 용량을 조금밖에 안 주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막 쓸라 그러면 이 유료로 바꿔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죠.
네. 사실은 그 유료 용량도 못 쓰는 사람이 제가 봤을 땐 80% 이상입니다. 예. 무료로 쓸 수 있는 부분들의 용량도 다 쓰지 못해요.
2.5기가인가?
그게 제가 알기로는 하루의 용량 아닌가요? 2.5기가의 용량이 하루에 쓸 수 있는 용량인가요? 한 달 쓸 수 있는 용량인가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무료로 제공되는 용량만큼도 못 쓰고 넘어가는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때는 80% 이상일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워낙 포스팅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이동할 때 음성으로도 기록을 많이 하고, 음성 같은 경우는 데이터 용량이 길으니까, 그 다음에 사진 같은 것들도 에버노트에다 많이 기록하고 저장하는 습관을 갖고 있어서 용량을 많이 씁니다.
네. 네.
굉장히 많이 쓰죠. 그래서 무료만 갖고도 일반인들은 쓰기에 전혀 문제가 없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제가 이제 화면을 드롭박스, 저기 그 에버노트를 사용하는 화면으로 좀 이렇게 보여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